접이식 아이스박스 칠체스트. 너무 가볍고 쉽게 접을 수 있고 무려 반나절 동안 냉장 보관을 해줄 수 있죠. 아무리 많은 식구들도 대용량 사이즈로 모든 음식을 시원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칠체스트의 놀라운 비밀은 바로 육각 구조의 재질입니다. 미세한 공기층에서 온도를 꽉 잡고 유지시켜주죠. 얼마나 유지시켜주는지 볼까요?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아이스크림을 확인해봅니다. 칠체스트는 아직 단단합니다. 자사의 구형 아이스박스는 이런 칠체스트의 견고함을 보세요. 자동차로 누른 후에 심지어 펴서 조립까지도 됩니다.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단단함, 게다가 믿기지 않는 가벼움까지. 착착 접으면 간편하게 수납까지. 마트에 갈 때도 꼭 칠체스트. 아이스크림이나 냉동식품도 안심하고 넣으세요. 넉넉한 크기로 마음대로. 구십구 도까지 올라가는 차 안에서도 칠체스트의 내부는 삼십육 도로 쾌적하게 바로바로 냉장고로 넣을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